하나, 둘, 셋!
큐톡!
오늘 왜 왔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
밸런스 게임 하자고 하셨잖아요.
룰이 있어요.
룰이 뭐죠?
거기 보면은 그거를 한 문제당 저희가 시간을 삼 초를 드려요.
삼 초?
네, 삼 초.
음.
삼 초 이상 고민을 하시거나 대답을 못 하시거나 못 정하시면
근데 삼 초 이상 걸릴 질문들이 있나? 어! 줘봐요. 야, 이거 뿅망치 보니까 아는 형님 때가 생각이 나네. 니나 니네 만나나? 오! <laughs> 어. 나 강균성은 이 밸런스 게임에 진심으로 이입하여 선택할 것을 네 사람들 앞에 맹세합니다. 그래서 네 사람들이라고 하면 바로 구독자분들입니다. 일 단계 같은 날 스케줄이 잡혔다 하나를 고른다면 수중 촬영 열 시간, 수중에 아무것도 없는 나는 자연인이다 사십팔 시간, 수중 촬영 열 시간. 나 제가 여기 밑에 뭐가 있네? 난이도 정글의 법칙의 두 배인데 출연료는 천만 원? 네, 그걸로 할게요. 출연료 천만 원이요. 아우! 아, 이 밑에 있는 글씨가 너무 조그맸어. 나는 당연히 수중 촬영 열 시간은 뭐 아무렇지 않거든요. 뭐야? 쉬는 시간 없음. 근데 구독자가 백만이 된다고? 이거 왜 지금 나오지? 그럼 나는 구독자 백만으로 가지 당연히. 아니 괜찮아요. 뿅망치 잠깐만 줘보실래요? 조 감독님 한 <laughs> 둘 중 하나를 골라야 된다면 앞으로 일 년 동안 훌륭한 사람으로 살기. 근데 일 년 후에 사망. 이백 년 동안 한심하게 살기. 아무런 기회가 없음. 일 번. 네, 일 년 후 사망. <laughs> 안 맞으려고 제가 <laughs> 아마 이게 아무런 기회가 없으면 이백 년 동안 이렇게 한심하게 사는 것 자체가 지옥일 거예요. 하루하루가. 근데 일 년 동안 정말 훌륭한 사람으로 멋지게 살다가 딱 죽어. 임팩트가 이렇게 짧고 굵은 게 차라리 낫다. 일생일대 기회가 찾아왔다. 평생 나이키 전속 모델, 신발, 의류, 전폭 지원 확정! 한정판 그냥 줌? 대박. 평생 살아온 나이, 키 전부 지우고 재설정. 기억도 다 지움. 평생 나이키, 아! 했잖아! 삼, 이에 때렸어! 삼, 이에 때렸다고. <laughs> 평생 나이키 전속 모델 할게요.
사랑해요.
남산타워 산책 가려고 입을 옷은 찌찌만 뚫린 옷, 손으로 못 가림. 찌찌만 가린 옷, 얼굴 못 가림. 찌찌만 뚫린 옷! 찌찌에 자신 있거든요. <laughs> 찌찌에 자신 있는 건 뭐야? <laughs> 한여름의 꿀 같은 휴가다. 바로 하고 싶은 것은 전라도 바다에서 홍어 먹기, 홍어코 삭힌 것, 음료 섭취 못함. 전라도 바다에서 수박 먹기, 핫플레이스 도촬 펴고 혼자 먹음. 아, 전라로? 전라로! 전라로! 했잖아! 했잖아, 전라로라고! <laughs> 아, 잠깐만, 잘못 선택한 것 같긴 하다. 한 가지 상황을 고른다면 이상형 팬티 속에 내 손. 이게 뭐야? 그러니까 <laughs> 내 손이 이상형 팬티 속에 내 손이 있다고요? 내 팬티 속에 이상형 손. 내 팬티 속에 이상형 손. 몸에 하자가 <laughs> 생겼다면 눈물 날 때 젖꼭지에서 같이 남. 장소 불면 눈에서도 남. 똥 쌀 때 샤우팅 무조건 질러요. 안 하면 똥 안 나옴. 샤우팅이요. <laughs> 어느 정도 샤우팅이에요? 이야! 막 이런 건 내야 돼요? 아, 잠깐. 아, 잘못 골랐다. 한 입 때려주세요. 아, 오, 진짜 세. 눈물 날 때 젖꼭지에서 같이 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제 눈물이 별로 없거든요. 근데 똥은 맨날 하루에 두 번을 싸요, 제가. 하루 투똥. 깨터! 우정을 증명하라. 친구 발 빨기, 발톱 안 깎음. 아, 벌써 또 토할 것 같아. 친구가 내 발 빨기, 귀엽게 깎음, 내 발 빨게 하는 거. 나는 못 빨아요. 어렸을 때는 호기심이 많잖아요. 막 네다섯 살 때 제 발을, 발꼬락을 빨다가 토했어요. 제가 제 발가락을 이렇게 막 쪽쪽 빨다가 갑자기 울! 하더니 그냥 먹은 거 다 토했어. <laughs> 한 가지 능력이 생긴다면, 어, 나 이런 거 너무 좋잖아. 어디든지 가는 텔레포트, 옷은 이동 불가. 비행, 엉덩이에서 불 나옴. 텔레포트! 아, 이동해서 구하면 돼요. 그러면 거기 장소를, 옷을 다 내가 갈 만한 곳에 숨겨놓으면 되는 거예요. 내가 그 근처에 으슥한 곳으로 텔레포트를 해서 미리 뭐 땅이나 어딘가에다가 숨겨놨던 그 가방을 딱 꺼내가지고 옷 딱 입고 돌아다니다가 싹 벗어서 챙겨서 다시 묻어놓고 그리고 다시 내가 원하는 자리로 또 가고 이러면 되잖아. 그러니까 으슥한 곳에다가 해놓겠지. 비행을 한다는 거는 너무 멋있는 일인데 엉덩이에서 불이 계속 나오면 옷이 어차피 다 타요. 그러면 콜라보를 같이 한다면 어? 어 이런 거는 좀 사람들이 서운해할 수 있잖아. 박진영, 같이 비닐바지 필수, 팬티 노란색 필수. 비, two shot으로 상의 탈의 필수. 김태희 안 보여줌. 박진영, 비랑 two shot으로 상의 탈의를 했다라고 쳐봐요. 오징어 되는 거예요, 저는. <laughs> 한 가지 상황을 고른다면 유지 감독님이 북박북박 씻겨주기. 이게 뭐야? 북박북박 씻겨주기 뭐야? 유지 감독님을 구석구석 씻겨주기. 겁나 까다로워. 바나나 유지, 네, 씻겨드릴게, 씻겨드릴게. 아, 그런 봉사활동 했었거든요. 청소년부터 대학생들 제가 시, 이렇게 씻겨봤어요. 뭐 비누칠하고 뭐 이렇게 씻겼는데 이게 변화가 일어나더라고요. 씻기는데.
아! <laughs> 왜 때려요? 큐톡! 키스 상대를 선택하세요. 일 년에 한 번 이 닦는 이상형, 무조건 딥 키스. 쪽쪽이 세계 챔피언, 평균 기록 칠... 쪽쪽, 쪽쪽. 아, 했잖아, <laughs> 했잖아. 일 년에 한 번 이 닦는 이상형은 썩은 내가 속에서 올라올 거예요. 이건 일 초도 견디기 힘든 거예요, 이건. 아니, 우리가 막 이렇게 집중하고 어렸을 때 혈기왕성하고 이럴 때 보면 다섯 시간은 그냥 가요. 그리고 여자친구 있죠? 일곱 시간 십육 분 동안 해본 적 없어요? <laughs> 다음 시간으로 넘어가는 건 뭐야? 노화가 찾아왔다. 탈모, 가발 못 씀, 발부전, 치료 불가. 탈모죠, 당연히. 발부전은 치료가 불가능하대. 난 그냥 대머리를 살래. 탈모가 나요?
네, 이미.
네. 이미, 네? <laughs> 감독님도 숨을 쉬어야죠. 두피가 탈모 때문에 고생하고 있는데 저거를 이렇게 씌워놔가지고 이게 강, 아! 아들 이름을 짓는다면 강진영, 비닐바지 좋아. <laughs> 강창주, 강창주, 강창주. 아니요, 진영이라는 이름도 너무 이쁜데 부르면서 진영이 형이 계속 떠오르고 비닐바지 계속 막 얘가 좋아하고 그러면 너무너무 떠오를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창주라는 이름은 사실 흔하지 않은 이름이기 때문에 지금 한 놈 두들겨 패고 싶다면, 어, 나 막 뭐 누구 두들겨 패고 이러고 싶진 않은데 지금. 문제의 출제자. 네, 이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자, 검은 말, 반격 못함, 생각보다 약함. 야이 말을 어떻게 때려. <laughs> 여러분들은 또 어떤 결정을 내리시고 또 그 이유가 무엇인지 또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재밌었던 질문들에 본인의 의견들 담아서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그런 것도 꼼꼼히 읽고 여러분들과 또 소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완벽하게 안녕. <laughs> 아, 근데 이건 다 나, 나처럼 쪽쪽이 선택할걸?
근데 이상형이 아니잖아요.
어? 아니 근데 일 년에 한 번 닦는 사람이 어떻게 이상형이 될 수가 있어?
그냥 아무나도 괜찮으신 거예요?
아.